할렐루야. 오늘 우리 요한계시록 2장 6절과 7절 에베소 교회에 대한 마지막 말씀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400페이지 요한계시록 2장 6절과 7절 두 절 말씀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6절 7절 오직 시작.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아멘. 에베소 교회에게 영광의 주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의 중심에는 네가 처음 사랑을 내버렸으니 부디 회개하고 첫사랑의 행위로 돌아가라. 이 새로운 부르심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계속 우리는 강조합니다. 중요한 게, 가장 중요한 거는 첫사랑을 잘 간직하고 첫사랑을 키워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넘버원 관심사가 뭐냐? 첫사랑. 다른 모든 걸 가져서 완벽해 보여도, 야, 이것도 잘하네 저것도 잘하네, 그래도 첫사랑을 내버렸다면 주님은 그걸 엄중히 책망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라. 이처럼 여러분, 회개는 가장 시급하고 가장 중요한 신앙의 과제인 거예요. 아멘. 우리의 다른 모든 것보다 중요한 게 회개. 지금은 회개할 때예요. 아멘. 회개는 뭐냐? 숨을 내뱉는 날숨. 회개는 숨을 내뱉는 거예요. 그래야 하면서 새로운 은혜 공기를 마실 수 있는 겁니다. 호흡이 뭐예요? 이게 호흡인데 회개해야 해야 새로운 은혜를 마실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회개의 마음을 두고 열심을 내되 하나님 앞에서 가장 중요한 첫사랑을 회복하는 데 성공하는 복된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회개하라. 아멘. 첫사랑을 회복하라. 아멘. 이제 우리가 살펴볼 6절 말씀에 의하면 에베소 교회는 비록 주님이 원하시는 첫사랑을 내버려서 회개가 절실히 필요했지만 그 와중에도 주님과 일치하는 좋은 면, 회복의 가능성이 남아있다고 주님이 격려하십니다. 에베소 교회와 주님 사이에 어떤 부분이 일치하느냐, 어떤 같은 마음이 있느냐, 예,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주님이 말합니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니골라당에 대한 내용은 요한계시록 2장 14절 15절, 이제 버가모 교회에 대한 주님의 말씀 속에도 언급이 되기 때문에 이후에 그 대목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지만, 여기서는 우리가 일단 니골라당이 잘못된 행위로 교회를 오염시키던 이단적인 그룹인 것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여러분, 똑같이 예수님을 믿고 똑같이 교회에 속해도 초점과 중심이 예수님과 성경이 아니면 잘못 알게 되고 잘못 행하는 일이 일어나는데, 여러분, 이단은 뭐냐? 그거는 그게 잘못된 지식과 행위가 용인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는 그런 경우를 이단이라 그러는 거예요. 너하고 나하고 생각이 좀 달라? 너 이단이야. 이게 아닌 거예요. 함부로 이단이라 그러면 안 돼. 요즘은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다 이단이래. 서로 이단이래. 나도 너 보고 이단이라고, 그 사람도 나한테 이단이라 그러고. 그러면 누가 옳은 거예요? 여러분, 이단은 내가 마음에 안 든다고 이단 그러는 게 아니라 용인될 수 없는 게 이단인 거예요. 형제가 잘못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걸 이단이라 그러지 않습니다. 자매가 조금 잘못 알고 있어. 바꿔주면 돼. 근데 이단은 뭐냐? 명백하게 기초와 목적과 모든 게 어긋날 때 그거를 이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니골라당이 사도행전 6장에 나오는 일곱 집사 중에 하나인 니골라라는 사람이, 여러분 스테반, 빌립 일곱 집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니골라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그 집사 중에 하나 니골라가 나중에 타락해서 새로운 이단 종파를 세웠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만, 그렇든지 아니면 이름이 같은 다른 사람이 이 니골라당의 창시자이든 간에 어쨌든 이 니골라당은 잘못된 교리로 인해서 잘못된 행위를 일삼음으로 많은 무리를 일으키는 거예요. 여기저기서 니골라당이 에베소 교회만 있는 게 아니라 버가모 교회도 역사하고, 그래서 이 많은 무리를 일으켜서 이 에베소 교회가 가만히 그거를 수수방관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에베소 교회답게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대적하고 악한 행위를 제어했던 겁니다. 우리 주님은 그런 에베소 교회의 열정과 헌신에 대해서 네가 그런 행위를 미워하는 것을 내가 잘 알고 있다, 잘한다. 니골라당은 나도 그 행위를 미워한다. 주님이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네가 니골라당을 미워하는 거는 잘하는 거다. 나도 그게 밉다. 우리 주님은 여러분 사랑이 풍성하신 좋으신 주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좋으신 분이에요. 그런 분이 없어요. 그분보다 좋은 분이 없어요. 예? 하지만 주님의 사랑, 주님은 사랑이 많은 좋은 주님이지만 그 사랑은 모든 게 다 괜찮다, 아무렇게나 마음대로 해도 상관하지 않는다, 그런 사랑이 아니고 주님의 사랑은 악과 거짓을 미워하는 거룩한 사랑이에요. 따라합니다. 거룩한 사랑.
주님의 사랑은 거룩한 사랑이에요. 그냥 사랑이 아니에요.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정확하게 번역하면 착각하지 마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성경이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분명히 하나님의 본성은 영원한 사랑, 아가페 사랑이고, 예수님도 사랑으로 십자가 대속을 이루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죄인일 때, 원수였을 때 지옥 가야 마땅하는데 주님은 사랑하셔서 대속을 이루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은 악한 걸 무조건 오냐 오냐 다 받아주고 아무나 다 천국 들어가게 허락하는 사랑이 아님을 명심해야 돼요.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왜 따라하느냐? 따라할 때 기억이 되고 마음의 신김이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죄인을 사랑하신다. 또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시지만 회개하는 죄인을 용납하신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무조건 오케이가 아니에요. 회개해야 용서받고, 아멘. 회개해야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돔 고모라 성 악이 심판을 받을 때, 소돔에 악이 가득해요. 고모라에 악이 가득해. 그 악이, 그 자리가 심판받을 때 욥과 가족은 거기에 함께 머물면 안 되고 즉시 떠나야 했던 거예요. 떠나야 살아요. 아무리 욥이 선한 마음이 있어도 소돔 고모라에 머물러 있으면 죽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니골라당의 악한 행위, 악을 미워하시는 분입니다. 주님은 악한 행위를 미워하세요. 그러나 니골라당이라도 회개할 기회를 아직 주실 때 돌아온다면 사랑으로 기꺼이 용서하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돼요. 죄를 미워하세요. 그러나 죄인은 회복시키기 원하세요. 에베소 교회는 니골라당의 잘못된 행위를 미워하고 거부하는 점에서는 주님과 같은 마음이었어요. 같은 편. 하지만 그들이 주님이 가장 귀히 여기는 첫사랑을 헌시작처럼 내다 버림으로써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괴롭게 만들고 있었던 것을 에베소 성도들은 알지 못한 채 영적으로 심히 위태로운 지경에 처해 있다는 것을 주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맥락을 좀 이렇게 설명해 보면 주님이 이런 말씀인 겁니다. 너희는 니골라당의 행위를 가증스럽게 여기고 미워하지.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그 점에서는 너희가 옳아. 니골라당은 나빠. 너희가 미워하는 게 맞아. 하지만 에베소 교회야, 너희 자신이 첫사랑을 내다버리고 변질된 모습으로 외적 경건에만 열심을 내는 것은 내가 볼 때는 니골라당의 악한 모습과 별로 차이가 없는 아주 미운 모습이란다.
내가 볼 때는, 주님이 볼 때는 너희가 첫사랑이 없는 모습도 미운 모습이다. 니골라당에 대해서 너희는 그들이 멸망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하지. 그런데 만약에 너희 자신도 소중한 첫사랑을 회복하고 처음에 순수한 행위로 돌아오라는 나의 말씀을 외면한다면 니골라당에게 임하야 마땅한 심판과 멸망은 결국 너희에게도 동일하게 임할 수밖에 없으니 이걸 잘 알아야 돼. 니골라당만 멸망하는 게 아니라 너희도 멸망한다는 거예요. 너희도 첫사랑을 회복 안 하면 똑같이 멸망할 것이니 부디 교회야 성도야 잠에서 깨어나라. 부디 각성하고 일어나라. 이것이 주님의 안타까운 마음과 애절한 호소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런 존재. 남의 잘못은 잘 봐요. 니골라당 잘못됐어. 근데 여러분, 우리 자신의 모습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은 명령과 약속을 덧붙여 주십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한번 따라합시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지금 요한은 영광의 주 예수님이 에베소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래서 적고 있어요. 그런데 주님은 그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가 아니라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명하고 계심에 주목하십시오. 이거는 무슨 뜻이냐? 주님의 이 모든 말씀은 비록 그 1차 수신자, 제일 먼저 듣는 대상이 에베소 교회나 이어지는 다른 구체적인 교회이긴 하겠지만 그 특정한 교회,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그 교회만이 주님의 관심과 말씀을 받는 주체가 아니라 모든 교회들에게 주님은 성령을 통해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이 말씀은 모든 교회들이 들어야 할 말씀이라는 거예요. 성령이 교회들에게, 순복음 부평교회에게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귀한 중요한 말씀을 들을 수 있으려면 반드시 영적인 귀가 열려져 있어야 하는 거예요. 예? 똑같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더라도 어떤 성도는 말씀이 한쪽으로 쑥 들어와서 다른 쪽으로 빠져나가 버리는 일이 일어납니다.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기억도 안 나고 뭔지도 모르겠고 관심도 없고. 왜냐? 육신의 귀로는 말씀을 듣지만 영적인 귀, 내면의 귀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말씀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하지만 말씀을 듣는데 어떤 성도는 그 말씀이 성령이 강하게 감동하시는 살아있는 말씀, 레마의 말씀으로 마음에 와닿아서 책망을 받기도 하고 할렐루야 위로와 격려를 얻기도 하고 마음에 용기가 임하고 불이 임하는 역사, 이런 게 막 일어나요. 그 이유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내면의 귀, 여러분 영적인 귀가 열려있기 때문인 거예요. 아멘.
예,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저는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순복음평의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열린 귀를 가진 은혜의 주인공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귀가 열리길 바랍니다. 아멘. 눈이 열리길 바랍니다. 영적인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가고 사모하는 마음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이 영의 귀를 통해 들려질 때 말씀대로 믿고 행하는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영의 귀가 열려야 들려지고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기 에베소 교회에 대한 말씀에서는 회개하고 첫사랑의 마음과 행위를 회복하는 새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여러분 사랑의 능력, 그 첫사랑으로 다시 일어나서, 무너졌다가 다시 일어나서 계속 주님의 길을 달려가는 교회와 성도에게 우리 주님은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약속하십니다. 에덴 동산에 있던 생명나무의 열매는 아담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쫓겨나서 먹지 못했던 영원한 생명의 열매인 거예요. 선악과를 먹음으로 쫓겨나서 생명나무를 열매를 먹지 못했습니다. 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충만한 생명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지속적인 임재 가운데 완전하게 살아가는 그러한 복락을 의미하겠죠. 생명나무의 열매가 뭐냐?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겁니다. 그거는 아무에게나 허락되는 게 아니라 오직 누구에게만 주어지느냐? 이 땅에서의 삶, 지금 신앙의 모든 여정과 싸움에서 믿음, 소망, 사랑, 항상 있어야 할 것을 지키고 이기는 자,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자만이 주님이 주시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특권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아멘. 예, 끝까지 가야 돼요. 따라합시다. 끝까지 갑시다. 예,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예배, 또 한 번의 예배, 이 수요 예배를 기회로 삼아서 다시 우리의 마음과 삶을 정비하고 자나 깨나 사랑, 자나 깨나 처음 사랑, 하나님 또 이웃을 정말 주의 말씀대로 사랑하는 일에 헌신하는 지혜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믿음, 소망, 사랑, 특히 사랑을 하나님은 보십니다. 에베소 교회에게 주님이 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가 이제 오늘 에베소 교회에 대한 부분을 마무리하는데 허투루 듣지 않고 활짝 열린 영적인 귀로 잘 듣고 더욱더 사랑하고 순종하기에 힘쓰는 마지막 때에 참된 교회, 마지막 때에 참된 성도 가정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에베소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계속 주님의 사랑하라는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울려 퍼지게 하시고 그렇지 못함을 통회하고 오 주님 다시 은혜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것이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것이 영광입니다. 사랑할 때 주님이 마음껏 새 일을 행하십니다. 그러한 교회, 성도, 그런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